어머, 침 흘리고 난리 나다. 똥 는다고 지금 인상 쓰고 있네.
음.
집중해야 되지. 아이고 예뻐요 우리 라온씨. 새 옷도 입고 너무 좋아요. <laughs> 아이고 옷 입어서 이제 좋아요. <laughs> 아이고 괜찮아요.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공둥이 뽀송해. 아이고 공둥이 뽀송해.
<laughs> 나는 이상 피고 먹어.
네. 그러니까. 네, 인상 피고.
음.
이게 꽉 짜야 돼 이쪽도.
어. <laughs> 기절했네.
오늘은 우리 라온이 여권사진 찍으러 가는 날이에요. 고고!
황금 돼지띠. 황금 돼지. 황금 돼지 새끼.
갈까?
도와줄까?
응. 근데 눈 뜨면 오래. <laughs>
<laughs>
이게 카페 있다가 눈 뜨면 바로 총알같이 달려가 찍으면 돼.
자나, 계속 자나.
<laughs>
아, 뭐하러 가모?
카페 커피 마시러. 라온이 지금 눈 가리고 있다. 이봐라.
머리털도 없고. <laughs>
머리 딱 보통이야.
와, 골 때리네.
<laughs>
<laughs> 갑자기 자네. <laughs> 오늘 저녁에 또 안 자고 또 날리겠다 또 저녁에. <laughs>
아니 내 가슴팍에 이래 잘 잔다 애기가.
와.
라온아 일어나 봐봐. 어머 침 흘리고 난리 나다 지금.
난리 났다 지금.
침 흘렸네.
나오나. 빨리 찍고 하자.
<laughs> 눈 떠라 눈. Wake up. 라온아. 너무 밝나?
또 자나.
어. <laughs> 코알라 같다.
<laughs> 코알라 같다?
코알라 같다, 코알라.
아,
우리 집에 유칼립투스 나무가 핀 것도 아닌데.
정신을 못 차리네.
정신 못 차린대.
그러니까 우리 편한 시간 또 오면 안 되고, 애기가 눈을 딱 뜰 때 와야 돼.
뭐든지 애기 맞춰서 와야 돼. 그래, 딱 떴을 때.
가자. 내일 다시 와야겠다.
왜 운항 간 사람이 500번 찍었다는 줄 알겠다. 그 애기가 계속 눈 감고 있으니까.
미치겠다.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
와, 라온아 한 번에 끝내자. 또 자는 거 아이가?
저기 혹시 애기 사진 어디서 찍어요? 애기 사진 어디서 찍어요? 여기서 찍어요? 애기 젖을 주면 바로 눈 뜰 것 같은데 일어나긴 했거든요. 예? 내가 젖을 한번 줘볼게. 근데 눈은 안 뜨고 먹기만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미치겠다. 오늘 날이 아닌갑다.
그런가 봐.
아, 진짜. 아빠 일당이 얼마인 줄 아나? 아, 진짜.
이 애기들 신생아 데리고 가면 막 돌아다니다가 이것도 쫓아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젖을 한번 빼볼까 이거 분유를.
얘 보니까 먹고 그냥 잘 것 같은데 계속. 어떻게 하고 싶노?
아니 니만 괜찮으면 나는 기다릴 수 있어. 라온아.
<laughs> 미치겠다, 잔다. <laughs>
라온아.
와, 야, 안 되겠다. 오늘은 날이 아니다 진짜. 아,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 뜨면 바로 가야 되겠다.
자, 오늘은 실패. 가자.
그래. 눈을 결국엔 안 뜨네요. 우유를 먹여 내일 다시 가자.
자, 실패. <laughs>
집에 오면 눈 뜰 것 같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맞지? 말똥말똥.
엄청 말똥할 것 같아. 안 먹을 거예요?
와, 결국 눈 떴네.
배 안 고파?
골 때리네 임마 이거.
안 먹어요. 결국엔 눈 떴네.
어메 어메 어메.
아, 똥 눈다고 힘 준다고 있잖아. 보니까
인상 쓰고 있는 거야 지금?
똥 눈다고 지금 인상 쓰고 있네.
음.
집중해야 돼 지금.
<laughs>
끝까지 눈 뜨게 기다려주자. 이봐라, 이봐라. 다 뭐 움직여. 봐. 표정 봐라.
음.
힘주는 표정.
음.
마음 편하게 해줘야 돼.
음.
드디어 눈 떴어요.
아니 그래. 그래. 눈이 안 뜨더만. 야, 내 집안 뜰 줄 알았더니. 아, 진짜.
야, 이거 잘 뜨는 애가. 응? 이거 잘 뜨는 애가, 어? 응?
이제 먹네. 응. 이제 먹기 시작. 이제 배고픈 거 이제.
응. 이제 똥 쌌거든 이제.
똥 다 싸서 이제 배부른.
응. 응.
이렇게만 떠줬어도 됐는데 맞자.
그러니까.
내일은 고고 하자, 라온아. 엄마 줄까?
어.
응. <laughs> 배고팠어요. 애기 일어났지?
일어났네.
이거 할게 일단. 이거 너무 불편해. 눈 떠도, 아, 라온아, 까꾸.
잤어?
어.
어.
응.
바로 잤어?
오, 야, 눈 크게 떴다. 오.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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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빨리 마셔, 가져가면.
앉으시면 돼요.
네네네. 어떻게 할까요?
보세요. 이렇게 앉으세요.
아, 네네, 그럴게요.
응.
어머, 또 눈 감았다 어떡하지?
아, 걔한테 괜찮다. 이 밝아서 그래, 밝아서. 아, 이렇게 찍구나.
바깥으로.
이렇게요?
라온아.
라온아, 라온아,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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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가려야 되네.
와.
여기 뒤로. 이렇게 편히.
난리 났다, 지금. 앉아봐봐, 니 앞에.
이렇게요?
예. 아니, 조금 엎드려도 돼요. 이 앞으로 나와도 돼요.
이렇게요?
엉덩이를 빼야지 애기가 편하지.
아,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눈 떴어요? 눈 떴어요?
<laughs> 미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바로 자네.
<laughs>
바로 지치네요.
눈 감았어요?
잔다, 잔다.
라온아!
떴다, 떴다, 떴다.
손. 네, 하나 나올 거야, 맞아, 오늘.
와.
와, 진짜.
와, 2박 3, 1박 2일 그랬다, 1박 2일.
자, 지금 1박 2일 걸렸어요.
와. 와.
끝났어요.
예, 끝났어요.
언제 올까요?
근데, 아니, 딸인데 남자가 존나 <laughs> 미치겠다, 와.
딸이에요? 애기들은 뭐 똑같아요.
네.
귀여워. 어머, 이거 잘 나왔네요. 어머, 오.
어머, 어머, 어머.
입을 누르고 있어.
아, 입을 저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되죠?
이거 잘 나왔죠?
예.
네, 이거 좋아요. 아, 준영아 너무 귀엽다.
자, 이게 2235.
<laughs>
아이고, 이뻐 죽겠네.
<laughs>
딸인데.
아까 앞에 찍은 게 또 괜찮은 게 있었어요. 보세요.
맞아요.
준이야, 분유 좀 줘봐. 분유, 분유, 분유.
제일 첫 번째 게 나은 것 같아요.
아까 골라온 거요? 맨 마지막에.
사장님이 고르셨던 거. 아, 마음, 사장님 편하신 대로.
네, 이걸로 합시다. 이걸로.
네네, 알겠, 감사합니다.
성공했다.
아, 성공했으니까 이제 빨리 이제 분유 줘라.
수고했다. 우리 모두 분유 먹고 이래.
상이다, 상. <laughs> 상 얼마입니까?
아, 한국 여권형이죠. 제가 soft copy extra 5불하고 35불입니다.
한국어 뻔뻔 끼서고.
바로 기절.
응.
보자.
기절했어요.
기절했어?
응.
아메, 또 기절했어?
응.
미치겠다. 와.
<laughs> 기절 엄청 잘한다.
<laughs>
<laughs>